여러분 안녕하세요. 땅땅이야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밀양에 나와 있습니다. 밀양시 어, 상동면에 넓은 건축 가능한 계획관리 토지가 있어서요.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적도상에 넓은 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요. 어, 현황상으로는 일 차선으로 되어 있는데 약 왕복 교행이 가능한 이 차선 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땅이 되겠습니다. 어, 한 필지에 구백십구 평, 천, 아, 삼천삼십구 제곱미터고요. 지목은 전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현재는 어, 감나무가 식재되어 있어서요. 네, 과수원 용도로 쓰고 있지만 또 텃밭도 넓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토지의 먼저 주변 현황을 말씀드리면요. 여기 도로를 사이에 두고 살짝 어, 언덕이 보이는데요. 안에 저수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수지에 어, 크게 이제 높지는 않고 시야가 조금 저수지 방향을 보면 조금 가려지긴 하는데요. 저수지는 약간 서북향이고요. 지금 현재 토지가 안에 이제 농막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농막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쪽 방향은 남향입니다. 그래서 넓은 길이 보이시죠? 여기 이제 진입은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넓고 현재 이제 어르신이 감나무 농사를 지으면서 소일거리로 하시는데 좀 너무 커서 지금 매매를 내놨는데 어, 재미삼아 하셔가지고 뭐 연에 오백만 원 정도 어, 농협에 어, 사업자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농업인으로 해서 이렇게 뭐 감이라든지 꽃감이라든지 이렇게 내고 있다고 하십니다. 지금 내려오면서 입구 쪽에 조그만 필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 필지가 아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밭이 되겠습니다. 어, 감나무도 있고 다른 유실수들도 제법 식재되어 있습니다. 전봇대 안쪽으로 해서 예, 이렇게 쭉 토지가 이어지겠고요. 이쪽을 보면 북, 북향이고요. 이쪽 방향을 보면 남향입니다.
어, 우리는 지금 안에 어, 지하수도 파져 있고 어, 넓게 지금 패널로 농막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로 하우스로 해서 창고가 되어 있고 또 어, 벽체 없이 하우스로 해서 작업 공간도 되어 있고요. 예, 뭐 농막 안에서 상수 지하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씻고 하는 거는 다 되는데 화장실은 이제 외부에 어, 간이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임야가 있고요. 그 반대편에 저수지가 있고 이쪽 남향을 보면 이제 산의 조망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이쪽을 보면 어, 마을하고 보이는데 이쪽은 이제 북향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복숭아 나무도 있고요. 올해는 아직 농사를 감나무를 이렇게 껍질을 벗긴다든지 유황을 한다든지 하는 거는 지금 시작을 못 하셨네요. 이렇게 해서 구백십구 평의 큰 토지가 펼쳐지고 있고요. 저 안, 저 농막 근처로 가면 텃밭이 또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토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우리 토지는 지금 보시면 주변에 백 미터 이상 예, 어, 송전선, 송전탑이 지나가는데요. 그래서 지금 시에서 전기라든지 거름이라든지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일 년에 전기요금 오십만 원 지원되고요. 다 못 쓴다면 예, 환급도 해주고 비료 오십 푸대, 거름 오십 푸대, 요소 비료 열다섯 포대 이렇게 지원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텃밭 공간으로 왔네요. 여기서 이제 가족들이 모여서 예, 뭐 고기도 구워 드시기도 하고, 여기는 또 안에서 비 오고 하는 날 감 선별도 하고 작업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질이 상당히 부드럽고 예, 농사를 지으시려고 한다면 예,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이쪽 이제 서향이라서 해가 이쪽으로 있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뭐 네 시 넘어 가는데도 햇살을 상당히 잘 종일 잘 드는 그런 위치 되겠습니다. 여기 휴대용 간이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토지 앞 조망, 산세 조망 좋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밀양 아이씨 새롭게 개통하는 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개통 예정지인데요. 십 분 이내에 펼쳐집니다. 여기 보시면 컨테이너를 놓고 어, 지붕을 놓고 해서 농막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지하수가 들어와 있고요. 여기 좌측 공간은 이렇게 주방으로 씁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앉아서 마루 형태가 있고요. 이 컨테이너 또 하나는 이렇게 방으로 쓰고 전기 패널 설치해서 일이 많으실 때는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하고, 예, 수확철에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들어오니까 공간이 넓어서 여기 안에서도 모든 작업이 다 잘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렇죠? 농막 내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토지하고 조망을 보여드렸습니다. 토지 내부 모습 보여드렸고요. 어, 뭐 계획관리지역이어서 사십 퍼센트의 건폐율도 나오고요. 또 아이씨, 밀양 아이씨 새로 개통 예정지에서 십 분에 있기 때문에 뭐 물류 창고 용도로 어, 길을 잘 접하고 있기 때문에 예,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면 소재지에서 바로 또 인근에 있어서요. 접근성도 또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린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